십일. 농사일을 자세히 살펴보는 품. 부처님께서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보살이 나이 점점 들어 커지자 곧 어느 때에 여러 석가 아들들과 같이 성을 나와 노닐면서 구경하다가 동산 가운데에 이르러 여러 농부들이 애쓰면서 일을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보살은 본디에 자비심을 일으키며 세간에는 이러한 고통이 있음을 한탄하면서 생각하였다. 어디가 한적할까? 나는 거기서 고통을 여의을 것을 생각해야겠다. 그러다가 동산 가운데 염부수가 있음을 보고 가지와 잎이 우거져서 산뜻하고 무성하여 사랑할 만한지라. 보살은 그때에 그 나무 아래 가부하고 앉아서 모든 욕계의 악인 거친 생각과 세밀한 생각을 떠나며 욕계의 악을 여의어 기쁨과 즐거운 느낌을 내면서 초선에 머무르고 안으로 한마음을 깨끗이 하여 거친 생각과 세밀한 생각을 없애며 욕계의 악을 여의어 기쁨과 즐거운 느낌을 내면서 이선에 머무르고 기쁜 느낌을 떠나 성인이 기뻐하는 자리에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버리며 몸으로 즐거운 느낌을 증득하면서 삼선에 머무르고 괴로움과 즐거움을 끊어 없애면서 근심스럽거나 기뻐하는 느낌을 없애고 괴로워하지도 않고 즐거워하지도 아니하여 생각이 깨끗해지면서 사선에 머물렀느니라. 때의 외도의 오통 선인들이 허공을 날면서 남쪽으로부터 북쪽으로 가다가 염부수에 이르자 더 날면서 지나갈 수가 없으므로 함께 서로 말하기를 우리들이 이제 어째서 염부수를 날며 지나갈 수가 없을까 하고는 마음으로 놀라서 털이 곤두서는지라 게송으로 말하였느니라. 우리들은 옛날에 수미산과 금강산을 능히 통과하였으며 이와 같은 견고한 산일지라도 오고감에 거리낌이 없습니다. 마치 큰 코끼리가 작은 숲을 마구 건너갈 적에 거기에서 걸리거나 어려움이 없듯이 그 일 또한 그와 똑같았습니다. 또 일찍이 모든 하늘과 용과 신의 궁전을 날며 통과함에도 모두가 다 어렵지 아니하며 온갖 것에 장애가 없었습니다. 지금은 바로 누구의 함이 와서 나의 신통을 억누르기에 여기에 염부수 숲에서 지정지정 돌면서 통과할 수 없을까. 그때 숲속에 신이 있다가 게송으로 대답하였느니라. 수단왕의 태자께서는 원만하여 마치 깨끗한 달과 같고 몸매는 해가 처음 돋음 같으며 얼굴의 모습은 연꽃이 핌과 같네.
이 염부수의 그늘 아래서 바로 앉아 매우 깊은 선정 생각하는데 오랜 겁에 이미 선한 행을 닦았기에 뜨거움을 없애고 시원함 얻었나니 이 대사의 거룩한 실력 때문에 그대들을 여기에서 통과할 수 없게 하네. 그때 선인들은 이 게송을 듣고서 멀리서 보살의 거룩한 빛이 반짝거리며 상호가 견줄 데 없음을 보고 저마다 희유하고 기특한 마음을 내어 모두가 말하였느니라. 이분은 어떤 사람이기에 위엄 있는 모습이 저러하실까? 이는 제석천일까? 이는 사천왕일까? 이는 악마왕일까? 이는 용왕일까? 이는 마해수라천일까? 이는 비뉴천일까? 이는 전륜성왕일까? 때에 그 선인들은 게송으로 찬탄하였느니라. 몸 빛깔은 사천왕과 제석범함과 일천, 월천, 자재천보다 뛰어났으며 복덕과 상호도 너물이 없으므로 깨끗하고 때의 여인 부처님이시라. 그때 숲의 신은 게송으로 선인들에게 대답하였느니라. 석재환인과 호세천왕과 범왕과 비뉴천, 자재천들이 보살의 거룩한 빛과 만약 견주면 백천만 분의 일도 못되리. 그때 그 선인들은 이 게송을 듣고 공중에서 내려와 보살의 앞에 이르러도 보살이 깊은 선정에 들어 몸과 마음이 움적하지 않음을 보고 게송으로 찬탄하였느니라. 세간은 번뇌의 불인데 높은 이는 바로 시원한 모치니 당연히 위가 없는 법으로서 그들에게 타는 번뇌 없게 해야 하오리다. 또 하나의 선인이 게송으로 찬탄하였느니라. 세간은 무명으로 덮였는데 높은 이는 지혜의 등불이심에 당연히 훌륭하고 깨끗한 법으로서 그들 위에 어둠을 없애야 하오리다. 또 하나의 선인이 게송으로 찬탄하였느니라. 세간은 근심과 괴로움의 바다인데 높은 이는 큰 배요 때이심에 당연히 으뜸이며 뛰어난 법으로서 구제하여 저 언덕에 올려야 하오리다. 또 하나의 선인이 게송으로 찬탄하였느니라. 세간은 늙고 병든 괴로움인데 높은 이는 큰 의왕이심에 당연히 미묘한 법으로서 구원하여 낫게 해야 하오리다. 부처님께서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때에 그 선인들은 보살을 찬탄하고 예배하며 둘러쌌다가 공중으로 올라 떠나갔느니라. 그때 수단왕은 잠깐 동안에 보살을 못 본지라 우울하여 언짢아 하면서 말하였느니라. 태자는 지금 어디 있을까? 그리고는 곧 여러 신하들을 보내어 곳곳을 찾게 하였느니라. 어느 한 대신이 염부수에 이르러서 보살이 그 나무 아래에 단정히 앉아 생각하고 있음을 보았는데 모든 나무들의 진 그늘은 해를 따르면서 옮기거늘 유독 염부나무의 그림자만은 잔잔하여 옮아가지 않는지라.
때에 그 대신은 이러한 일을 보고 마음에 희유함을 내며 돌아가서 왕에게 아뢰었느니라. 태자께서 앉아 계신 염부수는 때가 지나가는데도 그림자는 그대로이며 갖가지의 상호는 뛰어나게 장엄되어 거룩한 덕에 비친 재석과 범왕보다 뛰어났더이다. 그때 수단왕은 이 말을 듣고 염부수 아래 가서 보살 몸에 상호가 장엄하여 거룩한 빛이 반짝거림을 보고 게송으로 찬탄하였느니라. 봉우리에서 밤에 타는 횃불과 같고 밝은 달이 허공에 있음 같으며 태자가 안온하게 깊은 선정에 들매 나는 이제 기뻐하면서도 두려워하네.